너무 작다고?
맞대.
볼게. 이거 17년도 거에 22번이야. 자, 제목 지금 고르기잖아. 캐더린 저 사람하고 이 레슬리 이 사람이 여기다 주어 표시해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야. 그럼 동사는 누구니?
Recognize.
Recognize가 동사 바꿨지? 그러면 이 사람하고 이 사람 둘이, 근데 이 가운데 쌍컴마가 꼈으니까 이 쌍컴마가 왜 있는 거예요? 동격이겠지 뭐. 이 사람이 전문가라고. 근데 exercise addiction이니까 뭐의 전문가야? 운동 중독에 대한 전문가겠지, 그지? 이 두 사람이 recognize 알았는데 smartwatches and fitness trackers지. 이네 이거 우리 스마트워치 있잖아. 그리고 fitness tracker라는 건 내 운동량 추적하는 장치들. 이딴 것이 have probably inspired니까 아마도 inspire가 영감을 주다라는 몇 형식? 영감을 주다라는 보나마나 5형식인데 찐이겠어, 짭이겠어? 짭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목적어 뒤에 여기 목적보에 to 나왔다고. 그러면 스마트워치하고 fitness tracker가 있잖아? 그럼 이게 아마도 고무시킨다고. 영감을 준다고. Sedentary한 people을. 그래서 sedentary people은 무슨 뜻이겠어? Sedentary는 우리 외웠잖아. 이거 뭐야? Sedentary 아니었어?
아, 외웠어요.
Sedentary 뭐였어?
완전.
움직임이 없는. 그치? 그럼 움직임이 없는 사람들을 take up. 운동에 착수하도록. 그런 거잖아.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만보기 찼어. 그 만보기가 이게 fitness tracker란 말이야. 그럼 내가 이 만보기 차면서 결국 어떻게 했어? 이런 만보기 같은 게 움직이지 않는 운동량이 없는 사람들을 운동하도록 만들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럼 나 여기다가 and 다음에 나 여기다 2번 할 거잖아. 그럼 누가 1번이겠어?
Inspire.
그렇지. 그럼 엄밀히 말하면 얘가 PP1이고 여기가 PP2가 되는 거지. have에 걸려서. 근데 이 encourage도 말이 좋아 encourage지. 얘 inspire 두 번 쓰기 싫어서 바꿔친 거예요. 그럼 얘도 5형식 찐이요, 짭이요?
자.
짭이니까 여기 to 끼잖아. OC 자리에. 그럼 이 역시 또 고무시켰는데 어떤 사람? 활동적인, 활동적이지 않은 매우 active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말이 좋아 이 사람들이 sedentary people인 거지 뭐야. 똑같은 말 두 번 쓰기 싫어서 지금 바꾸는 거예요. 그럼 이 활동적이지 않은 사람들을 더 어떻게 consistent, 이게 무슨 뜻이야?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운동하게끔 이게 뭐야, 용기를 줬다고. 고무시켰다고. 그럼 내가 지금 여기까지 이게 첫 번째 문장이야. 그치?
네.
나 지금 뭐 찾을 건데? 제목 찾을 거야. 그치? 그럼 제목까지 찾은 상태에서 결국 보면 첫 번째 문장을 봤더니 결국 실험 연구 소재 맞아?
실험 연구고 결국 봤더니 이런 운동 장치가 운동량을 늘리게 하고 지속적으로 하게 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래서 나 여기다가 소재를 적으면 이렇게 적을 거야. 이 글의 소재는 저런 운동 측정 스마트 기기지. 이런 스마트 기기가 결국 어떻게 한다? 운동량을 늘리고 지속성도 늘리더라. 그게 지금 이 소재인 거잖아. 운동 스마트 기기가 운동량이나 지속성을 늘려준다. 이게 지금 소재야. 근데 이제 뭐냐? 근데 그들은 여기 좀 모양 잘 봐. 이거 니네 나랑 저번에 하지 않았었나? Convince 하지 않았었나? 니네랑 했나 안 했나? Convince가 무슨 뜻이었지? 확신시키다. 그러면 A에게 B를 확신시키겠지, 보나마나.
네.
근데 A에게라는 목적어 뒤에 이 B가 단어야. 그냥 단어. 단어나 구야. 그럼 이 B 앞에 뭘 써야 돼? Of를 써야 돼. 근데 이 B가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이야. 그럼 뭘 써야 돼? That절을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convince 다음에 목적어 뒤에 of 단어구를 쓰거나 that 주어 동사 쓰거나. 이 convince는 이런 구조를 취한다고. 누구누구에게 이거를 확신시키다, 설득하다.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이렇게 얘기를 했대. 이 자리에 이렇게 두 개가 올 수 있는 거야. 그럼 이 문장 앞에 주어는 있겠지? 이렇게. 그럼 주어가 확신시켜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내가 지금 이걸 왜 간단히 보여주냐면 이 that은 뭐가 가능해? 생략 가능해. 근데 이 상황에서 내가 이걸 수동태로 만들 거야.
네.
이거 수동태로 만들면 누가 주어로 빠져?
대티요.
얘가 A가 주어로 빠지겠지, 목적어가.
네.
수동태에서는 목적어가 주어로 가잖아, 이렇게. 그럼 얘가 주어로 가면 얘가 be convinced가 되겠지.
네.
그럼 얘가 be convinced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남는 게 누구겠어? 얘네가 그대로 남겠지.
네.
알아듣겠어? 여기 그대로 남지 않겠어? 이해돼, 안 돼?
돼요.
여기 봐봐. 얘 주어 나왔지? Be convinced 됐지? be p.p. 됐지? 그럼 그 다음에 지금 뭐야? 그 다음에 명사가 나왔어? 주어 동사가 나왔어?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에 지금 that절 날라간 거겠지. 이렇게. 그럼 얘들은 결국, 그들은 결국 납득시킨 거야? 납득된 거야?
납득됐.
납득된 거야. 어이, 쌍칼.
실험을 해봤더니 운동량도 늘어나고 지속성도 좋다라는 1번 문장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내가 2번 문장을 읽었는데 but이라 하더니 걔네들은 또 역시 납득이 됐는데 저기서 걔네들 누구야? 저 they들. 이 they 납득이 될 만한 애가 누구밖에 없어 여기서.
운동하는 사람.
아니지, 병신다. 이 they는 뭐가 납득됐을까? 이 장치가 꽤나 위험하다고 납득된 게 누굴까? 이 연구한 사람들이겠지. 얘네겠지, 그지? 얘네가 이것도 발견했는데 이것도 발견했다고. 그 얘기 하는 거야. 이때 they가 가리키는 건 연구원들이야. 연구원들도 납득됐다. 이 장치들이 역시 꽤나 위험하다는 것도 납득됐다. 이 느낌 깠어? 1번 문장은 이거고 2번 문장은 이 장치의 유용함이야, 해로움이야? 이 장치들의 해로움이니까 네가 봐도 누가 이기는 것 같아? 1번이 2번이. 그치, 얘가 이기겠지, 100%. 그러니까 얘가 중심 문장이 될 거야, 이제부터. 알아듣겠어? 그럼 이제 이게 얼마나 해로운지. 그래서 내 생각에는 요 문장 있지. 이 but 문장의 위치가 삽입 위치로 좋아. 그럼 but 문장 다음부터는 좋은 얘기 나오고 있어, 나쁜 얘기 나오고 있어? But 문장 다음부터는 이제 흐름이 바뀌어서 나쁜 얘기만 나오겠지. 그래서 but 문장의 위치 잡으라고. 역시 꽤 나쁘기도 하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설명한다. 어떻게 나쁜지 이제 하나씩 설명하겠지. 이 학자가 설명하기를 이제부터 부연 설명할 거야. 저 지금 but 문장이 주제문이야, 친구들. But 문장이 주제문이고 이 밑에서부터 이제 부연 설명할 거예요. 얘가 설명하기를 뭐라고 설명하나 보자. 잘 봐. 이제 내가 설명을 했는데 뭐에 집중하냐, 쌍칼. 이 수치에만 집중하는 거야. 이 수치에만 집중하는 것은 separate니까 연결시켜, 분리시켜.
분리시켜.
분리시켜. 사람들을 어디에? 하는 것으로부터 분리시키지. 그럼 하는 것으로부터 분리시킨다는 건 하게, 하지 못하게.
하지 못하게.
하지 못하게. 이게 결국 얘랑 똑같은 거야. 말이 좋아 separate지. 이거 prevent랑 똑같은 거야. 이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Prevent 목적어 from ing랑 똑같다고. 그러면 이 수치에만 집중하는 것이 사람들을 being in tune 하지 못하게 막았다고. Being in tune with가 무슨 뜻이었지?
조절하다.
뭐뭐와 조화를 이루다지, 그지? 야, 옆에 뭐라고 해석해놨지? 봐봐.
자신의 몸과 조화를.
자신의 몸과 조화를 이루는 것을 하지 못하게 막았다. 나 이 단어 문맥상 어휘로 좋아. 이 separate. 이 단어 지금 문맥상 어휘로 좋은 거야. 결국 방해했다는 뜻이야. 결국 수치만 집중하는 거야. 지 몸의 상태는 지금 고려하지 않고. 지 몸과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그래서 exercising이 결국 뭐가 돼버렸어? 운동하는 게 돼버렸는데 mindless가 되어버렸대. 야, mindless니까 결국 생각이 있냐 없냐? 생각이 없지, 그지? 생각이 없고 이걸 이 which가 가리키는 게 이 운동이 생각이 없어졌다라는 걸 which로 받아준 거야. 앞문장 전체를.
그럼 이게 바로 뭐야? 중독, 목표 중독이라는 거야. 이제 알아듣겠어? 이런 거야. 아, 나 오늘 푸시업 100개 할 거야. 근데 내 몸은 푸시업 100개를 해야 할 수 있는 몸이 안 돼. 푸시업 100개를 하고 앉아 있는 거야. 수치에만 집중하느라고. 그러니까 결국 이게 뭐야? 그 중독이라는 목표가 된 거라고. 야, 한 번만 다시 옆에서 뭐라 그랬니? 얘를. 중독의 목표라고. 이렇게 된 거지. 이제 이 this goal은 이제 문장 약간 올릴게. 이 this goal은 야, 이거 지금 시작했니?
네, 했어요.
어, 다행이다. 이 골은 다시 주어 동사 찾아봐봐. 다시 동사 찾아줘. 동사 누구일 수밖에 없어. 그렇지.
아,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렇게. 그럼 저 that 무슨 that이야?
목적.
격 관대지.
네.
그럼 그녀가 언급한 이 목표라는 건 a sort of는 a kind of랑 똑같은 말이야. 한국말로 일종의라 그러면 돼. 일종의 automatic mindlessness야. 나 또 떨리네. 나 봐. 얘 mind에다가 less 붙인 건 품사가 뭐게? less만 붙이면.
오.
이건 형용사고 less에다가 다시 ness 붙인 게 명사인 거지. 그치? 이건 자동적인 mindlessness라고. 한마디로 생각이 있다 없다?
없다.
그냥 이런 거야. 아무 생각 없이 목표만 다 하려고 하는 거야 그냥. 나 오늘 푸시업 100개, 뭐 100개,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놓고 결국 나왔는데 이거를 문장 끝나도 되는데 이 새끼가 그 뒤에 또 명사를 갖다 붙였지. 이럴 땐 100% 동격이야. 야, outsourcing 보이냐? Outsourcing of decision making to a device래. 아웃소싱을 뭐라고 해놨어, 얘가 한국말로?
무의식.
의사결정의 아웃소싱이래. 누구한테? 장치한테. 니네 예를 들어서 아웃소스라는 말 알아 몰라? 내가 예를 들어서 있잖아. 니네 요즘에 드라마들 있지? 막 잘 나가는 드라마들 옛날에는 MBC, KBS 드라마가 직접 찍었거든? 근데 요즘에는 드라마를 방송국이 직접 찍어 아니면 이렇게 외주 제작을 줘? 막 무슨 초록뱀 미디어 그런 애들이 어떤 제작업체가 찍어서 그걸 방송국한테 넘긴단 말이야. 알아듣겠어? 그럼 그게 바로 뭐냐면 방송국이 외주, 제작을 외주로 맡긴 거야. 그런 게 아웃소싱이야. 그럼 결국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남한테 일을 맡기는 거라고. 그럼 결국 바로 뭔데 이게? 의사결정을 맡겨버린 거야. 누구한테 맡겨버린 거야? 장치한테 맡겨버린 거야. 이게 아웃소싱인 거야.
내가 난 생각을 해, 안 해?
안 해요.
난 지금 생각 안 하거든. 나 그냥 몇 개만 한다는 그것만 있을 뿐이지 생각을 안 하고 있으니까 내가 생각은 누구한테 맡기는 거야, 지금?
장치한.
장치한테 맡긴 거야. 이게 아웃소싱인 거야. 알아듣겠지? 아웃소싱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어야 돼. 외주 제작이라 하면 돼. 외주 제작. 아, 남한테 맡긴다고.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영어 수업을 해야 돼. 서강학원에서 영어 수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있는 영어 선생으로는 수업이 다 충당이 안 돼. 그럼 밖에 있는 다른 학원에서 선생님 하나 데려와서 잠깐 갖다 쓰는 것도 외주 제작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She recently sustained지. 그녀는 최근에 sustain 했다. 야, 그 sustain이 무슨 뜻이래? 원래 sustain은 유지하다라는 뜻이잖아.
네.
근데 여기선 유지하다라고 해서 여기서 유지하다 맞네. 예, 그녀가 최근에 유지했는데 한국말 뭐라고 해놨니, 옆에서?
한국어.
여기서 sustain은 유지하다인데 stress fracture라잖아. Stress fracture를 유지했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썼어?
입었다?
뭐야, 이거 도대체? 그녀의 발에
피로골절 입었다.
피로 골절을 입었다. 얘를 밑줄 쳐. 이렇게. 얘가 피로 골절을 입었다라고 해석해줘야 돼. 피로 골절을 입었다. 보나마나 피로 골절을 왜 입었을까?
무의식적으로 해가지고.
그녀가 뭐 했기 때문에? 이 단어도 지금 문맥상 좋아. 피로 골절을 입었다라는 건 어쨌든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그럼 왜 그녀가 이 단어가 좋다고? 그녀가 귀 기울이는 걸 했다고, 안 했다고?
안 했어요.
안 했기 때문에. 근데 누구의 말에 귀 기울이는 거야? 그녀의 overworked니까 한마디로 과하게 작동한 그녀의 몸의 말을 듣는 거를 거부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몸에 골절이 나가버린 거야. 이러고 나가버린 거야. 그래서 우리 대신에 이 대신에 요거 좀 나 이거 손으로 가릴게. 이 대신에 손으로 가리면 컴마 찍고 ing니까 뭐라 부를 거야?
분사.
분사구문을 부를 거지. 이 부사 때문에 안 보여서 그렇지. 얘 지금 분사구문인 거야. 대신에 뭐 하면서? continuing 하면서. 뭘 계속한 거야? To run toward니까 계속해서 달리는 거지. 근데 toward니까 뭐를 향해서잖아. 뭘 향해서? Unreasonable이라는 단어도 문맥상으로 좋은 단어야. Unreasonable이니까 타당해, 타당하지 않아?
타당하지 않아요.
타당하지 않은 운동 목표를 향해서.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Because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because야.
그녀가 그녀의 지친 몸의 말을 듣지 않고 대신에 타당하지 않은 운동 목표를 향해 계속해서 달렸기 때문에 그녀가 발에 피로골절을 입었다고. 얘가 역시 또 겪었지? 뭘 겪었냐면 운동의 중독적인 운동의 경향들을 겪었지. 겪었다가 V1, 그리고 나서 vows가 V2야. Vow가 무슨 뜻이야? Vow가 맹세하다잖아. 니네 잘 생각해봐. 맹세한다 그럴 때는 이미 하고 있는 걸 맹세할까? 할 걸 맹세할까?
할 거야.
그러니까 뒤에 ing 쓸까? to 쓸까?
To.
이 vow는 니네가 아는 것처럼 want처럼 뒤에 to부정사 쓰는 새끼인데 재밌는 건 not이라는 말을 어디다 썼어? to부정사?
앞에.
앞에다 썼지? 그럼 하기로, 하지 않기로?
하지 않.
하지 않기로 맹세한 거야. 근데 뭘 사용하지 않기로? 웨어러블 하니까 착용 가능한 tech를 사용하지 않기로. 뭐 할 때? 그녀가 운동할 때. 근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또 이런 게 좋다 그러지 않았었냐? 그지? 막 이 스마트한 무슨 뭐 집 하면서 이거 한참 또 좋다, 교과서에서 한참 좋다 그랬잖아.
네.
그럼 이 글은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운동 측정 스마트 기기가 플러스하다, 마이너스하다?
마이너스.
얘가 지금 하고 싶은 말 맞지? 그래서 제목은 운동기기 스마트 장치의 해로움인데 그러니까 주제문 답이 몇 번이야?
아니요.
5번이야? 기술을 가지고 운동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항상 옳진 않다.
아, 맞네요.
그치? 5번 답 맞지, 그지? 나 이거 주제문 잡으라면 아까 여기요. 이 문장. 이 번 문장이 주제문이요. 이 문장이 주제문 맞아. 괜찮지? 상관없어. 야, 요거 지문 하나니까 요거 지문 하나밖에 못했잖아, 지금 17년도 거.
네.
요거 하나는 내일 모레 그냥 같이.